딱 2주만 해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뇌가 젊어집니다. 잃었던 기억력 다시 살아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내 몸을 지키는 건강정보가 열립니다. 나이 들수록 깜빡깜빡한다면 이 5가지를 2주만 실천해보세요. 기억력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첫째, 단어를 잊어버렸을 때 그냥 넘기지 말기. 잊은 단어는 메모해두고 잠자기 전에 10번 소리내서 외우세요. 뇌의 기억회로를 직접 자극하는 훈련입니다. 둘째, 하루에 한 번 새로운 길로 걸어가기. 매일 다니던 길 대신 다른 길을 선택하는 순간 뇌가 새로운 자극을 받아 활력을 되찾습니다. 셋째, 하루 10분 독서. 소리내서 읽는 게 포인트입니다. 언어 청각 운동 기억을 동시에 쓰며 뇌세포 연결이 강화됩니다. 넷째, 이야기하기. 오늘 있었던 일을 짧게라도 말로 표현하세요. 단어를 떠올리고 문장을 만드는 과정이 뇌를 깨어나게 합니다. 다섯째, 수면. 7시간 이상 깊은 잠을 자야 낮에 배운 정보가 장기 기억으로 저장됩니다. 딱 2주만 해보세요. 기억력이 되살아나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